오시는 길이 조금 길어서 조금 더 오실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옥섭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화가 이제 단편 영화제가 지나면 다시 극장에서 볼 일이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또 모아서 틀 기회가 생겨서 저희는 너무 영광스럽다고 생각이 들었고,
다시 이렇게 만나서 가장 좋고 이렇게 영화로 인사드리는 게 항상 설레는 일이어서 지금 마음이 너무 좋아요. 네. 네.
큰 애착이 있어서 들었습니다. 그리고 네.
최근 영화 노미오.
네, 그 노미오는 한 번도 극장에서 한 번 들어봤어요. 네, 그렇게 생각해요.
네, 무슨 그런 마케터 같은 멘트를.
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지금 저는 옥섭 감독님 영화에 참여하는 게 재밌어서 거의 공동 연출이 아니더라도 옥섭 감독이 만들어 놓은 어떤 세계 안에 들어가서 같이 그 이야기 꾸려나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
꿈을 잃어버린 것과 내 삶을 유지하는 것과 아니면 꿈을 이룬 것과 막 이런 저울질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아이디어 같은 거 얻으시는지 그게 궁금해요. 너무 재밌는 사건을 만났을 때에는 이제 인물이 더 좀 뒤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.
24번째 그래서 뭔가를 하고 있었던 사람에 집중한 그게 아마 영영 출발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네.
기억에 오래 남는 <laughs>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